5 0률로더 내야 하는 거. 오, 지렸어. 가봅시다. 라이언 에어 타는 것도 찍어야지. 쩔어. <목소리> 들어가는가? 아니네. 사람 많다. 새벽에? 이 새벽에? 다라이언에어 타는 건가? 어, 라이언 이쪽으로 라이언. <목소리> 저는 13번을 타야 한대요. 이번에 다행히 카일 덕분에 공항에 30분 전에 도착하지 않았네요. 지금 시간이 4시 50분이니까 1 시간 전에 도착했네요. 괜찮은데? <목소리> 라이언 에는 보딩 패스를 프린트 해봐야 돼요. 그래서 프린트를 해왔어요. And this one visa check closing flights, please. 뭔 소리야? 뭔가 여기 셀프 서비스가 있거든요? 아 가방 묶여져 있는 건 어? k g 잖아뭔 소리야? 되는, 되는 거 아니야? 50유로를 더 내야 하는 건가? 미친. 비행기 값이 50유로인데? Yeah. Hello. And your passport? Thank you. Keren. Simple. Tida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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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가는 건가? 사람들 따라가면 되겠지? 아, 진짜 너무너무 피곤해, 지금. <laughs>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쪽잠 자다가 왔거든요. 이 비행기표가 프랑스까지 왕복 50유로도 안 돼요. 38유로인가? 진짜 저렴하죠? 아일랜드, 왕연수, 버킹홀리드의 장점입니다, 이게. 유럽 여행을 저렴하게 할수 있다는 거. 어떤 자리 들어왔어, 지금. 나딩패스를 꺼낼 차례인가 보군 사람들이 꺼내고 있어요. 생각보다 엄청 간단한데? 역시 뭐 어딜 가다 표지판 따라가면 다 하게 돼있어. 아직 너무 일찍이라서 데이트 번호가 안 나왔어요. 여기 면세점이나 구경하려고요. 어, <laughs> 양심이다, 걱정 다 오, 지금 제 얼굴 처음 봤는데 굉장히 초췌하네요. 어쨌든 지금 시간이 5시 17분인데, 5시 반에 게이트가 열린다고 해서 그때 들어가야 될것 같아요. 좀 쉬다가. 생각보다 되게 빨리빨리 아주 편안하게 들어왔어요. 진짜. 혼자 해도 전혀 어렵지 않은 그런 갑자기 사람들이 많이 움직이면은 게이트가 뜬 <laughs> 겁니다. <laughs> <게이트가 웃음> <laughs> 빛나게 쩔어. 어머, 이렇게 버렸네? 이어네요 아, 이렇게 다짐을 또 넣는구나. 2시간이면 가니까 2시간 있다가 도착해서 또 찍을게요. 제가 무사히 도착하길 바라면서. 죄송해요. 90 oh. oh. percent of our flights arrived on time. We hope you enjoyed yours, and we look forward to welcoming you on board again soon. It's France. So 이제